안녕하세요. 영상 썸네일과 제목에서 본 대로 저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저와 만나줄 사람을 말이죠. 지금 제가 제작 중인 컨텐츠가 인터뷰인데요. 다름 아닌 저와 만나 인터뷰를 진행할 인터뷰이를 찾고 있습니다. 인터뷰 대상은 의료 관련 종사자입니다. 의료인은 당연히 포함되고 원무과를 시작으로 의료기사, 사무직, 환경관리, 병원 납품, 현직에서 떠나 쉬고 계신 분들, 의료 관련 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 교육자, 제약사 직원, 의료기 판매업 등 의료와 관련된 모든 사람이 대상입니다. 인터뷰 내용은 직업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입니다. 인터뷰는 공짜로 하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출연료 드려야죠. 많은 선택지 중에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된 배경은 많은 인터뷰 채널, 토크 채널 있지만 의료 관련 종사자만 다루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공간, 같은 직종, 같은 분야에서 일하지만 서로 너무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터에서 당연히 갈등이 생기기 마련인데 서로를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의 직업, 그리고 보직을 이야기하면 대표적인 업무만 떠오르지 그 업무를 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고 소요시간 어떻게 되는지 개개인이 겪는 것들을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어떤 업무를 하며 어떤 고충이 있고 생각과 달랐던 것은 무엇이 있는지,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담아내며 조금 더 서로의 직업에 대해 이해를 높이고 갈등을 줄이며 안 좋았던 인식이 있다면 개선하고 서로를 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알 필요가 있나? 알고 싶지 않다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 여유가 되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알면 좋고 알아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해요. 서로를 안다는 것은 불필요한 갈등이나 불필요한 의사소통을 줄이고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 보거든요. 또 누군가의 삶을 듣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모두 여러 가지의 특별한 이야기가 있으니 말이죠. 저는 여러분이 선택한 직업의 삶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 시간, 두 시간에 담아내긴 어렵겠지만 저와 만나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추가로 간호사와 관련된 주제로 토크를 같이 진행할 고정 출연 게스트도 섭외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촬영 후 인터뷰이가 먼저 시청하고 문제 소지가 없을 경우 업로드하니 큰 걱정 마세요. 인터뷰 문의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